안녕하세요 여러분, 한국 어도비 강진호입니다. 반갑습니다. 지난 시월 미국 엘에이에서는 Adobe MAX 이공일팔이 열렸었는데요. 이 어도비 맥스는 creative 커뮤니티가 한데 모여서 서로 배우고 아이디어를 공유하면서 영감을 얻는 자리입니다. 어도비는 모두를 위한 creative라는 비전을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비전은 갈수록 확산되는 모바일 device, 협업 중심의 creative 프로세스, 에이알, 브이알, 그리고 voice interaction과 같은 새로운 기술의 등장, 인공지능의 발달과 같은 트렌드에 힘입어서 누구나 임팩트 있게 자신만의 스토리를 전달할 수 있는 것을 가능하게 하고 있습니다. 이 같은 흐름 속에 올해 어도비 맥스에서는 작업의 속도를 높이고 창의성을 자유롭게 발현하며 매체의 제약 없이 창작 작업을 할 수 있도록 도울 풍성한 업데이트와 새로운 모바일 앱의 발표가 있었습니다. 그 주요 내용을 총 네 번에 걸쳐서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지금부터 보실 거는 어도비 엑스디입니다. 어도비는 유아이 유엑스 tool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유아이를 디자인할 때 또는 유엑스를 설계를 할 때 이 어도비 엑스디를 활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번에 맥스를 통해서 많은 부분이 업데이트가 되었는데요. 이 어도비 XD 같은 경우에는 매달 업데이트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맥스에서 업데이트된 내용을 지금부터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보실 것은 어도비 엑스디입니다. 유아이 유엑스를 디자인하는 tool이에요. 여러분들이 유아이 유엑스 설계하실 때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디자인을 한다거나 prototyping을 직접 제작을 해보실 수가 있죠. 어도비 XD 같은 경우에는 매달 업데이트가 있었는데요. 이번에 맥스에서 아주 크게 업데이트가 됐고요. 지금부터 어떤 내용들이 바뀌었는지 그 부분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화면이 바로 새로워진 어도비 엑스디고요. 지금은 프로토타입 화면인데 많은 분들이 요청하신 것 중에 하나가 애니메이션이었어요. micro interaction을 사용하고 싶다. 애니메이션을 넣고 싶다. 기존에는 transition밖에 없었거든요. 근데 이제는 어도비 XD, 맥스에서 업데이트된 엑스디에서도 애니메이션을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지금 artboard를 하나 선택하고요. 프로토타입 상태에서 미리 보기를 한번 열어볼게요. 그러면은 지금 화면 보신 것처럼 글자가 이렇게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들어오고요. 밑에 곡선이 움직이는 걸 보실 수가 있었는데 제가 이 부분을 클릭을 하면 다른 페이지로 전환이 되면서 또 다른 micro interaction이 일어나는 걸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지금 클릭을 해, 하면 이런 식으로 옵티미스터리라는 글자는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들어오고 밑에 있는 글자들은 다시 dissolve 되면서 들어오는 이런 걸 보실 수가 있고요. 또 이 부분을 클릭을 하게 되면 이런 곡선들이 움직이는 애니메이션을 XD 안에서 만드실 수가 있어요. 기존에 이런 것들을 하실 수가 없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요청을 하셨었는데 이번에 다 새롭게 추가가 됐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작업하는 것을 지금부터 보여드릴 텐데요. 이 작업하는 방식은 아주 간단해요.
여러분들이 애니메이션을 주고 싶은 artboard를 먼저 만드시고요. 그 다음에 그 애니메이션의 마지막 부분에, 마지막 부분에 해당하는 artboard를 하나 생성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지금 두 개가 돼 있는데 이 두 개를 서로 연결만 해주시면 되는 거죠. 지금 이런 식으로 연결을 하면서 기존에는 transition을 위해서 연결을 했었잖아요. 그래서 탭 터치를 하게 되면 넘어가게끔. 근데 이번에는 이것이 전환이 아니라 자동 animate라는 이 부분이 새롭게 추가가 됐어요. 그래서 처음 artboard 상태에서 나중 artboard 상태로 자동으로 애니메이션이 완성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 부분을 자동 animate로 선택을 하고 재생 시간을 얼마로 할 것인지, 그 다음에 easing 효과, 이것은 서서히 시작하기, 서서히 끝내기, 이런 것들을 어떻게 할 것인지 그런 것들을 또 지정을 하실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세세한 애니메이션의 움직임도 이 안에서 지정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일단 원하는 대로 지정을 하시고요. 그 다음에 다시 한번 미리 보기를 볼게요. 그러면은 이 부분을 터치를 하면 되죠. 이 부분을 클릭해서 클릭을 해보면 처음 artboard 상태에서 나중 artboard 상태, 그 중간 과정의 애니메이션은 엑스디가 다 만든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클릭을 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애니메이션이 되는 걸 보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는 이러한 micro interaction은 전부 다 XD 안에서 다 제작을 하실 수가 있고요. keyframe이나 이런 거 고민하실 필요 없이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state만 지정을 하시면 돼요. 그러면 그 나머지 단계는 다 어도비 XD 안에서 만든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으로 또 많이 요청하신 것 중에 하나가 있었어요. 그것은 뭐냐면 드래그 기능. 사실 XD 같은 경우에 기존 업데이트를 통해서 위아래 스크롤은 가능하게끔 되었었거든요. 근데 좌우 스크롤 되는 이러한 object를 만들고 싶다라는 요청이 상당히 많이 있었었는데 그 부분도 개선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좌우 스크롤도 XD 안에서 가능하게 하실 수가 있어요. 지금 보면은 어떠한 그 태블릿용 유아이 유엑스를 디자인한, 태블릿용 앱을 디자인한 건데요. 이것을 한번 미리 보기를 볼게요. 그럼 역시 아까 보신 것처럼 이러한 micro interaction들이 들어있는 걸 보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클릭을 하면 이런 식으로 로딩 화면 이런 것들도 애니메이션화 돼서 들어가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지금 보시면 밑에 이미지들이 이렇게 나타나게 되는데 실제로 보면 손가락 모양으로 나타나 있죠.
Welcome to V D T V.
그래서 이제는 누른 채로 좌우로 드래그를 하실 수가 있어요. 좌우로 드래그를 하게 되면 여러 가지 이미지들을 서로 스크롤해서 볼 수가 있는 거죠.
Welcome to V D T V.
이렇게 가능해진 것도 역시 프로토타입 모드에서 드래그가 추가됐기 때문이에요. 그 부분을 한번 살펴볼게요. 지금 현재 이 artboard를 선택을 하고요.
그 다음에 역시 프로토타입 모드로 들어가 볼게요. 그래서 이 부분을 터치를 했을 때 또는 클릭을 했을 때, 이 artboard를 클릭을 했을 때 어떻게 할 것인지 지정을 하는 창을 보게 되면 여기에서 트리거라는 부분이 있는데 이 부분에 이제 드래그라는 부분이 추가가 됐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클릭만 하는 것이 아니라 좌우로 드래그, 위아래로 드래그까지도 다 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하실 수가 있고요. 그 밑에 보면 음성이라고 있는데 이것은 음성 인식 기능이에요. 아직까지는 영어만 가능하지만 추후에 아마 한국어까지 지원하는 것이 계획되어 있으니까 그 부분을 여러분들 관심 있게 지켜봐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으로 또 어도비 엑스디가 추가된 기능이 어떤 것이 있냐면 일러스트레이터와 애프터 이펙트를 같이 쓸 수 있는 기능이 있어요. 여러분들 많은 분들이 아이콘 작업을 하시거나 아니면 mockup 작업을 하실 때 일러스트레이터를 활용을 많이 하시거든요. 벡터로 되어 있기 때문에 두 배수나 세 배수 디자인을 뽑을 때 훨씬 더 편리하기 때문에 일러스트레이터를 많이 쓰세요. 그런데 기존 엑스디나 다른 이런 UI, UX tool 같은 경우에는 일러스트레이터 파일을 뭐 에스브이지 형태로 바꾸거나 또는 copy paste해서 붙이거나 이런 식으로 쓰셨을 텐데 일러스트 파일을 이제 엑스디에서 바로 불러오실 수가 있어요. 파일에서 열기를 누르게 되면 여기에 보시면 일러스트레이터 파일이 있거든요. 제가 지금 선택한 거는 일러스트레이터 파일이에요. 점 에이아이 파일인데 이것을 가지고 열기를 누르게 되면 바로 일러스트레이터에서 디자인한 모든 디자인 요소들을 이제 엑스디 안에서 활용을 하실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일러스트레이터 안에서 어떤 심볼을 디자인했다, 아이콘을 디자인했다, 그런 것들은 이제 이러한 엑스디 안에서 다 불러와서 다 심볼 형태로 또는 디자인하는 데 필요한 요소들을 바로바로 뽑아서 쓰실 수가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는 엑스디 안에서 일러스트레이터를 바로 불러, 불러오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또 애프터 이펙트랑도 연동이 되는 게 가능해졌습니다. 그래서 기존에 아까 보여드렸던 이 디자인으로 다시 돌아와서 보여드릴게요. 지금 보면 여기에 홈 화면이 하나 있는데요. 이 홈 화면 같은 경우 엑스디 안에서도 마이크로 인터랙션을 줄 수 있지만 어떤 특정 애니메이션 효과를 애프터 이펙트 안에서 더 세밀하게 주고 싶다, 그런 경우에도 많은 분들이 애프터 이펙트를 사용해서 작업을 하고 계세요. 그런 경우에는 이런 디자인 요소들을 다 따로따로 제이피지, 에스브이지, 피엔지 파일들을 다 따로따로 불러서 애프터 이펙트 안에서 그것을 다시 composition 안에서 다 합치시는 그런 작업들을 하시는데, 이제는 그냥 여러분들이 내보내고 싶은 artboard만 선택을 하시면 돼요. artboard만 선택하시고 파일에서 내보내기, 애프터 이펙트 이 부분을 바로 선택을 하시면 되죠. 그래서 저는 미리 내보내놨는데 애프터 이펙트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이 화면을 그대로 엑스디에서 내보내기를 통해서 애프터 이펙트로 내보낸 거예요. 그러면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러한 모든 요소들이 다 애프터 이펙트 안으로 들어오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애프터 이펙트 안에서 그 많은 기능들을 써가지고 여러분들이 애니메이션을 주거나 특별한 효과를 만드실 수가 있죠. 그래서 이제는 엑스디 artwork 같은 경우도 애프터 이펙트로 보내가지고 애니메이션 시키실 수가 있게 됐습니다. 그 다음으로 보여드릴 기능은 엑스디에서 새롭게 추가된 플러그인 기능이에요. 이제는 엑스디 안에서도 여러 가지 플러그인들을 쓰실 수가 있는데요. 그 중에 몇 가지만 좀 소개를 해드릴게요. 여러분들 플러그인을 추가하는 방식은 상당히 간단해요. 메뉴에서 플러그인을 선택하시고 플러그인 탐색이라는 메뉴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여기에 바로 있고요. 플러그인 탐색을 누르시게 되면 많은 개발자들이 추가한 이런 모든 플러그인들이 여기에 다 올라오게 돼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플러그인들을 보고 설치를 하실 수가 있죠. 저는 뭐 드리블이라든지 아니면 구글 시트, 그 다음에 뭐 앵글 이런 것들을 설치를 했는데, 여러분들 세부 정보 보기를 누르시게 되면 어떠한 내용의 플러그인인지 그런 것들을 확인하실 수가 있으니까 바로 보실 수가 있고요. 바로 설치를 누르시면 엑스디 안에서 작동을 하게끔 지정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설치된 모든 플러그인들은 여기에 나타나게 돼 있어요. 이런 식으로 나타나게 되는데 이 중에 두 가지만 좀 보여드릴게요. 지금 보고 계신 거는 이런 식으로 mockup 작업을 하기 위해서 그 스마트폰 화면을 여러 가지 앵글로 붙여넣기를 한 작업이거든요. 이런 작업을 하려면 기존에 또 포토샵에서 작업하고 막 그랬었어야 되는데, 고맙게도 어떤 개발자가 이러한 mockup 작업을 쉽게 할 수 있는 플러그인을 내놨습니다. 그래서 엑스디 안에서 그걸 바로 쓰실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이 그 화면, 지금 보시는 요 스크린 화면을 넣고 싶은 스마트폰을 선택을 하시고요. 그 상태에서 플러그인에서 앵글, 그 다음에 mockup을 적용해라 라고 지정을 하게 되면 자동으로 artboard를 선택해서 이 저 화면에 맞게끔 각도를 바꿔서 넣어주게 됩니다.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일일이 그 작업을 하실 필요 없이 해당하는 플러그인을 가지고 바로 작업을 하실 수가 있는 거죠. 지금 열심히 일을 하고 있는데 금방 끝날 거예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런 식으로 각도에 맞게 딱 들어가는 걸 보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또 다른 플러그인을 하나 보여드릴게요. 그 플러그인은 어떤 거냐면은 월드 레디라는 플러그인 중에 하나예요. 지금 보시면 영어 앱으로 디자인을 해놨거든요. 등록 페이지를 디자인 해놨는데 이게 이제 한국이나 영, 그 일본, 중국 사람들을 위한 앱도 디자인을 해야 되거든요. 그런 경우에는 일일이 이런 텍스트를 다 번역을 해서 디자인을 하고 그것을 다시 artboard에 앉힌 다음에 복사를 해서 붙이고 이런 상당히 번거로운 작업들을 하셨을 텐데, 이제는 플러그인을 통해 가지고 이런 것들을 쉽게 하실 수가 있어요. 지금 등록 페이지를 선택이 되는 상태에서 플러그인 메뉴에서 월드 레디, 이거는 여러분들 검색해서 설치를 하시면 되고요. 월드 레디를 선택을 하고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언어를 지정을 하시면 돼요. 저는 한국어, 영, 그 일본어, 중국어를 선택을 했는데, 그래서 번역을 해라 라고 클릭을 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바로 한국어 페이지, 일본어 페이지, 중국어 페이지까지도 디자인을 하실 수가 있죠. 일일이 텍스트를 번역하는 것이 아니라 이런 식으로 바로 플러그인들을 통해 가지고 이런 반복적인 작업들을 쉽게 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플러그인을 쓰시면 좀 더 편리하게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태까지 어도비 엑스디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어도비 엑스디는 이제 여러분들 auto animate 기능, 자동 animate 기능을 써가지고 애니메이션, micro interaction을 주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애프터 이펙트나 일러스트레이터 등과 호환이 쉽게 되기 때문에 이런 식의 작업을 하시는데 훨씬 더 편리하게 하실 수 있을 뿐만 아니라 다양한 플러그인들을 통해 가지고 엑스디에서 제공하지 않는 기능들이라도 여러분들이 직접 만드시거나 또는 다양한 플러그인을 통한 여러 가지 기능들을 활용하실 수 있게 되었습니다. 여기까지 어도비 엑스디였습니다.